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멘탈 전도사 천만쌤입니다. 어, 마지막 방송 시간입니다. 오늘은 진짜 말 그대로 최악이었어요. 어, 제가 여태까지 사 년 동안 방송했지만은 이렇게까지 삼성전자 많이 떨어진 건 처음 봅니다. 사 년 동안 방송하면서 아주 최악의 하루를 겪었어요. 저도 보는 내내, 어, 좀 짜증나더라고요. 저도 뭐 연약한 인간인지라 막 짜증나더라고. 뭐 일, 이 퍼센트 빠지는 것도 아니고 막 팔 퍼센트, 구 퍼센트, 막 십 퍼센트 이상 빠져버리니까 야, 이렇게까지 빠질 수 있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진짜, 어, 허무하더라고요. 이 외국인들이 계속 매도를 하다 보면 주가는 빠질 수밖에 없어요. 그냥 빠질 수밖에 없는 거야. 계속 매도 매도 때리니까. 음, 결국은 주가가 흘러내렸습니다. 어, 장중에 한 십이 퍼센트까지 빠지더라고요. 뭐 코스피도 마찬가지고 코스닥도 뭐 십이 퍼센트대, 일본, 어, 니케이도 십이 퍼센트대 빠졌어요. 대만도 좀 많이 빠지고, 중국만 좀 덜 양받는 거, 중국. 음, 차이나는 그나마 덜 영향받는 것 같더라고요. 한 이 퍼센트, 어, 상해 지수가 한 일 점 오 퍼센트, 심천이 한 이 퍼센트 정도, 홍콩 항생 일 점 사, 홍콩 H 일 점 육 퍼센트. 오히려 중국은 좀 잠잠했어요. 음, 일본 니케이도 많이 빠졌죠. 토픽스도 많이 빠지고. 아, 참, 하여튼 뭐 어이없습니다. 음, 그런데 일본, 저도 웃긴 게 또 뭐냐, 이렇게 니케이 선물로 또 오르네. <laughs> 보니까 또 오르고 있네요. 하여튼 일본 때문에 아주 황당한 그런 모습인데, 뭐 이렇게 한번 또 빠지면은 또 오르긴 오를 겁니다. 오르는데, 음, 그 여파가 좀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여러분들 뭐 매수해야겠다 하는 생각은 갖지 마세요. 조금 기다려 주셔야 합니다. 여러분 잠깐 기다리고 좀 관망하는 게 좋지, 어, 지금 당장 싸다고 해가지고 덤벼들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 좀 흐름을 보고 들어가도 좀 늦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어, 지난주는 검은 금요일이었는데 오늘은 검은 월요일 블랙 먼데이였어요. 일단 미국발 경기 침체 우려 때문에 뭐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하여튼 어, 국내 증시에서 검은 월요일이 이제 현실화됐고, 어, 코스피는 팔 퍼센트 넘게, 코스닥은 십일 퍼센트 넘게 이제 하락을 했어요. 이 코스피는 그 지수가 장중에 이천사백 깨지더라고요. 이천사백 깨지니까 진짜 허무합니다. 이천삼백 선까지 밀렸습니다. 어, 유가증권 시장에서 코스닥 시장에 사이드카가 발동하는 사이드카, 이 프로그램 매도 호가 일시 효력정지인데, 이 사이드카가 일시적으로 또 나왔고, 또 이 서킷 브레이커도 번갈아 가면서, 어, 투자자들의 그 패닉 셀링, 어, 패닉 셀링이 이어진 겁니다. 어, 코스피는 전거래일 대비 이백삼십사 점 육사 포인트 내려가지고, 어, 이천사백사십일 점 오에 이제 거래 마쳤는데, 어, 이천육백구 점 팔이에 콜, 그 출발했던 코스피가 개장 직후 이천육백 선이 무너지고, 어, 오후 들어서 이천오백 선, 이천사백 선이 연달아 붕괴되더라고요. 음, 지수는 이천삼백팔십육 점 구육까지 추락을 합니다. 어, 하지만 장 마감 직전에 낙폭을 좀 줄이면서 음, 이천사백 선을 겨우 회복한 거죠. 어, 유가증권 시장에서 외국인들의 대규모 매도세가 주가를 끌어내렸는데요. 어, 외국인은 이날 일조 오천이백팔십이억 정도 순매도를 했고, 기관애들도 이천칠백삼십육억 규모로 내다 팔았습니다. 어, 개인들만 일조 칠천억 순매수했어요. 어, 유가증권에서 외국인의 일일 순매도액이 일조 사천억을 넘긴 것은 이십이 년 일월 이십칠일 이후로 이 년 칠 개월 만입니다. 어, 그때가 일조 한 칠천오백억이니까 코로나 때도 이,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하여튼 엄청 팔았습니다. 어, 그리고 삼성전자는 십 퍼센트 넘게 하락을 했고 칠만 원대 겨우겨우 지켰죠. 어, 기아도 한 십 퍼센트 빠지고 하이닉스도 구 점 팔 퍼센트, 우선주 구 점 오 퍼센트, 현대차 팔 점 이, 케이비금융 칠 점 육, 신한지주 칠 점 오 퍼센트 이렇게 많이 빠졌습니다. 어, 코스닥은 이날 칠백육십이 점 구에 출발을 했는데, 어, 장중에 낙폭을 확대하면서 팔십팔 점 공구 포인트 내려가지고 육백구십일 점 이사에 거래 마쳤고, 이 코스닥이 또 칠백 선 아래로 내려간 것은 지난해 일월 십일 이후로 일 년 칠 개월 만이에요. 어, 개미들은 코스닥에서 육천칠백팔십칠억을 던졌어요. 이 주가 막 끌어내립니다. 외국인 오천사백억, 기관애들 천백억 정도, 어, 순매수했죠. 음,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십이, 십 퍼센트 이상 급락을 했는데 대부분 종목들이 삼천당 지역이 한 십사 점 구구 퍼센트 폭락했네요. 셀트리온도 십삼 퍼센트대 낙폭 보였고, 뭐 리가켐 바이오 십이 점 이, 알테오젠 십일 점 삼, 에코프로비엠 십일 점 삼, 에코프로 십일 점 공칠, 엔캠 십일 퍼센트, 거의, 거의 다 십 퍼센트대 막 다 빠졌어요. 하여튼 유가증권 시장에서 외국인 자금이 대거 이탈했어요. 어, 대형주를 중심으로 낙폭이 좀 확대됐고, 에이아이 반도체 이익 우려가 지속되다 보니까 고용 보고서로 경기 침체 우려가 커진 탓이다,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도대체 이거 뭐 고용 보고서 하나 가지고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보니까 생산성은 상당히 좋아. 미국이 생산성이 좋아가지고, 어, 고용이, 고용률이 좀 떨어진다 하더라도 이 생산성이 좋아요. 에이아이 등 때문, 때문인지 모르겠지만은 뭐 다 그렇게 나쁘지가 않다고 하는데 그냥 뭐 이런저런 핑계를 대가지고 무조건 떨어지니까, 어, 참 어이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많이 좀 쫄아 있는 것 같아요. 지금 기관들도 그렇고, 한편으로는 이제 대선 전까지 한번 신나게 올랐으니까 신나게 떨어뜨려 가지고 한번 개미털이 한번 하려는 것 같습니다. 음? 개미털이 한번 아주 제대로 한번 털어가지고, 어, 수익을 내려고 하는 그런 의도도 엿보여요. 제가 볼 때는 음, 세력들의 의도. 결국 개미들만 터, 터는 거죠. 뭐 개미들 피 빨아먹는 거죠.
아, 오늘 밤에 나오는 미국 공급관리협회 있어요. 아이에스엠. 이 서비스업 지수를 확인해야 한다고 그러는데 이달 이십일, 이십오일 잭슨홀 미팅, 이십팔 일에는 엔비디아 이 분기 실적 발표. 어, 변동성 장세는, 어, 이어질 것 같습니다. 어, 지금 또 유럽을 보니까 유럽은 좀 빠지네요. 영국이 한 이 점 이 퍼센트 정도 좀 많이 빠지죠. 프랑스 이 점 공육, 독일은 이 점 육삼. 그래도 유럽은 그나마 이 퍼센트대야. 아시아 때는, 아시아는 십 퍼센트대인데 확실히 다릅니다. 유럽과 아시아는 그래도 다른 것 같아요. 어, 필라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오 점 일팔 퍼센트 이제 빠졌죠. 토요일 날. 오늘도 많이 빠질 것 같아요. 또 음, 오늘도 잘하면 사천사백도 깨지지 않을까 어, 걱정스럽습니다. 사천삼백까지도 밀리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미국 달러 천삼백육십오 점 삼공이네요. 달러 이번엔 백사십사, 백사십육 점 육 엔. 아, 지금 쭉 빠져요, 지금. 그래가지고 현재 좀 엔화 강세죠. 엔화 강세. 유가는 칠십삼 점 오이 달러. 그러다 보니까 엔화가 많이 올랐어요. 구백오십칠 점 이삼이야. 옛날 팔백오십 대에서 놀던 게 벌써 한 백 원 가까이 올랐단 말이야. 유로화는 천사백구십사 점 팔공 원, 중국 위안화 백구십이 점 이 원, 휘발유는 천칠백팔 점 삼사 원, 국제금값 이천사백육십구 점 팔 달러, 국내는 십만 오천백이십 점 일오 원입니다. 어, 미국 국채 십 년물은 삼 점 칠이일, 많이 빠졌죠. 지금 일 점 구팔 퍼센트, 어, 많이 빠졌습니다. 지금 그러다 보니까 좀 채권에 몰려요. 채권. 좀 채권 산다고 난립니다. 장기 <laughs> 채권 산다고. 어, 다우는 음, 현재 선물 이 점 일 퍼센트 빠지고 있고요. 에스앤피 삼 퍼센트 정도 빠집니다. 나스닥도 사 점 사 퍼센트 오늘 또 폭락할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어, 러셀도 사 점 육 퍼센트 빠집니다. 어, 신나게 빠지고 있고요. 선물. 우리 삼성전자는 아, 이런 또 장대 음봉을 보는 것도 참 오랜만이네요. 거의 보기 드문 건데 하다 십 점 삼 퍼센트 빠졌습니다. 삼성전자가 십 점 삼 퍼센트. 이게 보기 드문, 어, 풍경을 여러분들은 봤어요. 어, 내일도 좀 빠질 수 있어요, 여러분. 내일도 칠만 전자 깨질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 감옥하셔야 돼요. 오늘 미국장 보니까 썩 좋지 않습니다. 당분간 제가 볼 때는 이번 일주일 동안은 상당히 혼란스럽고 위험한, 어, 랠리가 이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당분간 살 생각을 하지 마십시오. 더 빠질 수도 있으니까 그냥 조용히 그냥 묵묵히 바라보는 게 정신건강에 도움됩니다. 그리고, 어, 우선주도 마찬가지예요. 오만 육천백 원인데 오만 오천 원도 깨졌기 때문에 오만 원 초반까지도 내려갈 수 있다는 거 각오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어, 다만 외국인들이 좀 돌아올 때까지는 좀 기다려야 할 것 같습니다. 좀 진정돼야죠. 특히, 음, 엔캐리, 엔캐리 청산이 좀 어느 정도, 어, 잠잠해질 때까지 기다릴 것 같고, 또 미국 에프이디에서 또 어떻게, 페드에서 어떤 또 반응이 나올지 상당히 궁금하네요. 미국 재무부의 액션이 중요한 것 같은데, 어, 조기에 금리를 진짜 내릴 것인지 아니면은 말 그대로 매파적인 또 발언들을 좀 해서 안정화시킬 것인지, 음? 한번 좀 더 지켜봅시다.
어, 결론은 뭐냐? 어, 당분간 많이 좀 빠질 수 있다. 그 될 수 있으면은 어, 줍줍이나 어, 매수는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조용히 관망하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좀 편안한 밤이 되진 않을 것 같은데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푹 주무십시오. 내일 새벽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Good night.